곧 돈벼락 맞을 소띠분들이 계십니다. 2026년 2월 들어서면서 하늘의 기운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힘들었던 분들 많으시죠? 돈은 나가기만 하고 들어올 생각을 안 하고 자식 일로 속 썩고 건강도 예전 같지 않아서 병원 드나들기 바빴던 분들 제가 다 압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고생이 끝납니다. 2월부터는 완전히 다른 기운이 여러분을 감싸게 될 것입니다. 입춘이 지나면서 땅의 기운이 깨어나는데 소띠분들은 바로 그 땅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입니다. 49년생, 61년생, 73년생, 85년생, 97년생 모든 소띠분들께 특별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비방을 공개할 것입니다. 이것만 알면 막혔던 돈줄이 확 풀리게 됩니다. 그러니 중간에 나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는 777Hz 재물운 상승 주파수가 깔려 있습니다. 그냥 틀어만 놔도 여러분의 기운이 올라갑니다. 출근길에 들으셔도 좋고 집안일 하시면서 들으셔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창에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주십시오. 나는 건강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합니다. 이렇게 적으시면 그 에너지가 모여서 여러분께 되돌아갑니다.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는데 이것은 그냥 미신이 아니라 기운의 흐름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2월 소띠 운세를 풀어보겠습니다. 입춘이 지나면서 토의 기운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병오년이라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인데 2월 들어서면서 불 아래 있던 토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소띠는 12지에서 축토에 해당합니다. 소는 묵묵히 밭을 가는 동물이죠. 땅을 일구고 씨앗을 심고 수확을 준비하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래서 소띠분들은 원래 재물을 저장하는 능력이 탁월한 분들입니다. 다만 지난해에는 그 기운이 막혀 있었을 뿐입니다. 2월은 건묘월입니다. 묘목이라는 한자를 쓰는데 나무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올라오는 달입니다. 그런데 나무가 자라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바로 땅입니다. 소띠분들이 바로 그 땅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나무가 뿌리를 내리듯이 재물이 여러분께 뿌리를 내리게 될 것입니다. 최근에 은행에서 연락 온 적 있으십니까? 아니면 돈 꿈을 꾸신 적 있으십니까? 물에 빠진 꿈이나 똥 밟는 꿈을 꾸셨다면 그것이 바로 재물운이 들어오는 징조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것을 정재운이 들어온다고 말합니다. 정재는 정당하게 벌어들이는 돈을 의미합니다. 월급이나 사업 수익이나 임대 수익 같은 것들입니다. 4949년생 기축 소띠분들과 6100년생 신축 소띠분들은 특히 이번 달에 정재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7300년생 계축 소띠분들은 편재운도 함께 들어오는데 편재는 예상치 못한 돈을 의미합니다. 로또나 경품이나 누군가로부터 받는 돈 같은 것들이죠. 8500년생 을축 소띠분들은 관운이 들어오면서 승진이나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9700년생 정축 소띠분들은 인맥운이 좋아져서 귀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좋은 기운도 제대로 받아들이는 방법을 모르면 그냥 흘려보내게 됩니다. 다음 장에서 어떻게 이 기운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물운이 들어올 때는 반드시 징조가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손바닥이 간지러우신 적 있으십니까? 특히 오른손 손바닥 한가운데가 간지럽다면 그것은 돈이 들어올 징조입니다. 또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이유 없이 잠에서 깬 적이 있으십니까? 그 시간대는 인시에서 묘시로 넘어가는 시간인데 바로 재물의 기운이 가장 강한 시간입니다. 그때 잠에서 깼다는 것은 여러분의 몸이 재물의 기운을 감지했다는 뜻입니다. 2월 중에서도 특별히 좋은 날들이 있습니다. 2월 5일은 입춘 바로 다음 날인데 새로운 기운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날 아침에 동쪽을 보고 깊게 심호흡을 3번 하십시오. 그러면 한 해의 재물운을 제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2월 14일은 정월대보름 바로 다음 날인데 보름달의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날입니다. 이날은 지갑을 새 것으로 바꾸거나 통장을 정리하기 좋은 날입니다. 2월 23일은 경칩 전날인데 땅속의 벌레들이 깨어나기 직전입니다. 이날 복권을 사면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로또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소띠분들의 행운 번호는 3번, 7번, 12번, 21번, 34번, 45번입니다. 이 숫자들을 조합해서 복권을 구매하십시오. 특히 2월 5일이나 14일이나 23일에 구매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만 욕심은 버리십시오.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많이 산다고 당첨되는 것이 아닙니다. 운이 따를 때 한 장이면 됩니다. 지금 바로 댓글창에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있다고 적어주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우주에 여러분의 의지를 선언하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것을 발원이라고 합니다.
발언을 해야 하늘이 응답합니다. 여러분이 댓글을 적는 순간 그 에너지가 모여서 실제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제가 수십 년간 이 일을 해오면서 확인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재물운이 좋아도 건강이 나빠지면 소용이 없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2월 소띠분들의 건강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띠는 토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이라 소화기 계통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토는 비장과 위장을 관장합니다. 2월 들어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식욕이 없거나 소화가 안 되는 분들 계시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특히 4949년생 기축 소띠분들은 올해 건강운이 약간 흐린 편이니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는 마십시오. 미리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가 안 좋으시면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시고 과식을 피하십시오. 특히 밤늦게 먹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밤 9시 이후에는 물 말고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십시오. 그리고 아침에는 꼭 미역국을 드십시오. 미역은 바다의 채소라고 하죠. 바다는 수의 기운인데 수는 토를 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토를 보호합니다. 물이 땅을 적셔주듯이 미역국이 여러분의 위장을 보호해 줄 것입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것이 무릎 관절입니다. 소띠는 사지가 튼튼한 것이 특징인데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6100년생 신축 소띠분들과 73년생 계축 소띠분들은 이번 달 무릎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계단 오르내리실 때 조심하시고 무리하게 운동하지 마십시오. 무릎에는 검은콩이 좋습니다. 검은콩은 신장을 보하는 음식인데 신장이 튼튼해야 뼈가 튼튼합니다. 검은콩을 물에 불려서 밥에 넣어 드시거나 검은콩 두유를 매일 아침 한 잔씩 드십시오. 85년생 을축 소띠분들은 이번 달 기운이 왕성해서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다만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기운이 좋다고 여기저기 다니시다가 오히려 과로하실 수 있습니다. 97년생 정축 소띠분들은 감기 조심하십시오. 환절기라 일교차가 크니 옷을 따뜻하게 입으시고 목도리를 꼭 하고 다니십시오. 건강해야 재물도 지킬 수 있고 행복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프면 다 소용없습니다. 그러니 건강관리 꼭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에서는 집안의 기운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집안 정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운이 좋아도 집안의 기운이 막혀 있으면 그 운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먼저 당장 버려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깨진 그릇이나 금이 간 컵 같은 것들 집에 있으십니까? 있으시다면 당장 버리십시오.
깨진 그릇은 재물운을 깨뜨립니다. 아깝다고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낡은 지갑도 버리십시오. 지갑은 돈이 머무는 집입니다. 집이 낡고 더러우면 돈이 들어오고 싶어 하겠습니까? 새 지갑으로 바꾸시되 색깔은 갈색이나 황금색이나 베이지색으로 하십시오. 이 색깔들이 토의 기운을 가진 색깔들입니다. 현관을 보십시오. 신발이 여기저기 널려 있지 않습니까? 먼지가 쌓여 있지 않습니까? 현관은 기운이 드나드는 문입니다. 현관이 지저분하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나쁜 기운만 쌓입니다. 당장 현관을 깨끗이 청소하십시오. 신발은 신발장에 넣고 신발장이 없으면 정리해서 한쪽으로 가지런히 놓으십시오. 그리고 현관 바닥을 물걸레로 닦으십시오. 물은 재물의 기운입니다. 현관을 물로 닦으면 재물이 들어올 길이 열립니다. 현관 왼쪽을 보십시오. 거기에 황금색이나 갈색 소품을 하나 놓으십시오. 작은 항아리나 도자기나 장식품이면 됩니다. 너무 크지 않아도 됩니다. 주먹만한 크기면 충분합니다. 이것이 재물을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합니다. 거실에는 초록색 화분을 놓으십시오. 살아있는 식물이어야 합니다. 조화는 안 됩니다. 식물은 목의 기운인데 목은 토를 극하지만 동시에 토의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듯이 재물이 여러분의 삶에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침실 정리도 중요합니다. 침대 밑에 잡동사니가 쌓여 있으십니까? 다 치우십시오. 침대 밑은 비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기운이 순환해야 하는데 물건이 쌓여 있으면 기운이 막힙니다. 베개는 머리를 동쪽으로 하고 주무십시오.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이니 새로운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막혔던 기운이 확 풀리게 될 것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연도별로 세세하게 운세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출생 연도별로 구체적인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49년 기축생 소띠분들은 올해 77세가 되십니다. 이 나이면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2월에는 특히 소화기와 심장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너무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 싱겁게 드십시오. 재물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식들이 용돈을 드리거나 예금, 이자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만 큰 돈을 쓸 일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 두십시오. 건강검진 비용이나 집수리 비용 같은 것들입니다. 2월 14일에 자식들과 함께 식사하시면 가족운이 좋아집니다. 61년 신축생 소띠분들은 65세가 되십니다. 이제 슬슬 은퇴를 생각하실 나이인데 2월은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누군가 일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거절하지 마시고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체력이 허락하는 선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식운도 좋습니다. 자식이 좋은 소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취업이나 결혼이나 승진 같은 소식입니다. 금전운도 상승합니다.
오래된 채권을 회수하거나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2월 5일에 은행에 가서 예금 상품을 알아보십시오. 좋은 상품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7300년 계축생 소띠분들은 53살이 되십니다. 한창 일할 나이죠. 2월은 사업운이나 직장운이 매우 좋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거나 계약이 성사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운도 좋으니 집을 사고 파는 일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2월이 적기입니다. 다만 욕심을 부리지 마십시오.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십시오. 건강은 큰 문제 없으나 과로 조심하십시오. 일이 잘 풀린다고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2월 23일에 가족들과 여행을 가시면 가족운과 건강운이 함께 좋아집니다. 85년 을축생 소띠분들은 41살입니다. 이제 중년에 접어드는 나이인데 2월은 승진운이 강합니다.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거나 책임자로 임명될 수 있습니다. 연봉 협상도 유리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금전운도 좋아서 보너스를 받거나 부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인간관계에서 약간의 마찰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 조심하시고 겸손하게 행동하십시오. 건강은 좋으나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주말에는 충분히 쉬십시오. 97년 정축생 소띠분들은 29살입니다. 젊은 나이죠. 2월은 인맥운이 최고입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될 것이고 그 중에 귀인이 있습니다. 모임이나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십시오. 연애운도 좋습니다. 솔로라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연인이 있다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금전운은 보통이나 부모님이나 친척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행동하면 더 많은 기회가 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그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행운의 요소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날짜입니다. 2월 5일, 14일, 23일 이 세 날이 황금 날짜입니다. 이날들에는 중요한 일을 시작하거나 계약을 하거나 복권을 사거나 지갑을 바꾸거나 하십시오. 특히 2월 5일은 입춘 다음 날이라 하네 전체의 운을 좌우하는 날입니다. 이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동쪽을 보고 심호흡을 하십시오. 그리고 마음속으로 올해의 소원을 세 가지만 정확하게 말하십시오. 그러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5, 8, 10입니다. 이 숫자들이 들어간 날짜나 시간이나 금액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5일이나 8일이나 10일에 중요한 일을 하시거나 5시나 8시나 10시에 약속을 잡으시거나 5만 원이나 8만 원이나 10만 원 단위로 저축을 하시면 좋습니다. 로또 번호도 3, 7, 12, 21, 34, 45 이 숫자들을 조합하십시오. 이 숫자들은 소띠의 기운과 맞는 숫자들입니다.
행운의 색깔은 갈색, 황금색, 베이지색입니다. 이 색깔들은 토의 기운을 가진 색깔들로 소띠분들에게 재물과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지갑을 갈색으로 바꾸시고 옷도 이 색깔들로 입으십시오. 특히 중요한 약속이 있는 날에는 갈색 계열 옷을 입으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핸드폰 케이스나 가방도 이 색깔로 바꾸시면 더욱 좋습니다. 집안 소품들도 이 색깔로 통일하시면 집안 전체의 기운이 안정되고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입니다. 집에서 동북쪽 방향을 확인해 보십시오. 그곳에 중요한 물건을 보관하거나 책상을 놓거나 화분을 놓으시면 좋습니다. 잠을 주무실 때도 머리를 동북쪽으로 하고 주무시면 더욱 좋습니다. 외출하실 때도 동북쪽 방향으로 먼저 나가셨다가 목적지로 가시면 일이 잘 풀립니다. 이것은 고대부터 내려오는 풍수의 지혜입니다. 음식으로는 현미밥과 검은콩과 미역국이 좋습니다. 이 음식들이 소띠의 건강을 지켜주고 기운을 북돋워줍니다. 매일 아침 현미밥에 검은콩 섞어서 드시고 국은 미역국으로 드십시오. 간식으로는 밤이나 호두 같은 견과류가 좋습니다. 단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십시오. 특히 치킨이나 피자 같은 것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드십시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비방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것만 알면 2월의 모든 운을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비방을 공개하겠습니다. 2월 초하루부터 1회까지 일주일 동안 매일 아침 해가 뜰 때 동쪽을 보고 심호흡을 3번 하십시오. 첫 번째 숨을 들이마실 때는 건강을 생각하시고, 두 번째 숨을 들이마실 때는 재물을 생각하시고, 세 번째 숨을 들이마실 때는 가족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숨을 내쉴 때는 모든 나쁜 기운이 빠져나간다고 상상하십시오. 이것을 일주일 동안 꾸준히 하시면 한 해의 운이 완전히 바뀝니다. 제가 수십 년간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터득한 비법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행운의 날짜는 2월 5일, 14일, 23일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5, 8, 10이고 로또 번호는 3, 7, 12, 21, 34, 45입니다. 행운의 색깔은 갈색, 황금색, 베이지색이고 지갑을 갈색으로 바꾸십시오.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이고 현관 왼쪽에 황금색 소품을 놓고 거실에 초록 화분을 놓으십시오. 깨진 그릇과 낡은 지갑은 버리고 현관을 깨끗이 청소하십시오. 음식은 현미밥, 검은콩, 미역국이 좋고 아침마다 동쪽을 보며 심호흡 3번 하십시오. 이 영상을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가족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 공유하는 것이 첫 번째 보시이자 복을 짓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공유하면 그 복이 여러분께 다시 돌아옵니다. 좋은 것은 나누어야 더 커집니다. 혼자만 알고 있으면 그 기운도 거기서 멈춥니다. 많은 사람들과 나누면 그 기운이 증폭되어 여러분께 되돌아옵니다. 댓글창에 적으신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합니다. 이렇게 적으신 분들 모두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댓글 하나하나가 기도이고 발언입니다. 여러분이 적은 그 글자 하나하나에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 에너지가 모여서 우주로 전달되고 다시 현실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명리학의 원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를 누르시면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같은 소띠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통로가 됩니다. 2월 한 달 동안 소띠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재물운 대박 나시고 가족 모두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